그냥 사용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모공이나 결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많이 떠서 블랙헤드나 각질이 유난히 많이 보이셨던 분들, 피부를 깐달걀 마냥 매끄럽게 만들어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그동안 찬바람만 불었다 하면 화장이 뜨거나 피부가 지저분해 보여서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가 화잘먹인데 엥? 가쁜 클렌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메이크업이 들뜰 때 베이스라든지 기초 케어를 많이들 바꾸시잖아요. 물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영원한 숙제인 블랙헤드와 피지, 각질을 셀프로 관리할 수 있는 클렌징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클렌징을 잘해서 얘네들을 얼마나 관리해주느냐에 따라서 메이크업이 찰떡같이 먹는 피부 바탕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메이크업이 자석처럼 착 붙는 제대로 된 클렌징 방법부터 꿀템 추천까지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오늘 영상에서 사용할 제품은 딱 이렇게 세 가지 넘버즈인 아이들이에요. 여러분, 이 제품들은요, 제가 지난번에 여름 스킨케어 추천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들이고, 특히 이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병까지 비웠을 정도로 제가 정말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저의 찐템들을 화잘먹 아이템으로 각 잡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우선 여러분들은 평소에 클렌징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보통 워터나 패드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메이크업이 잘 먹는 세안법의 기초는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오일 제품을 사용해주는 거예요. 순하다는 장점 때문에 클렌징 워터나 약산성 폼 이런 것들만 쓰시면 오히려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부에 쌓이게 되면서 이게 피지가 되고 뭐 블랙헤드로 변하면서 각질이 생기고 결과적으로는 메이크업이 잘 안 먹는 피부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오일을 사용해주는 편인데, 수부지인 제가 클렌징 오일 입문자분들에게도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넘버즈인의 1번 말끔 순삭 클렌징 오일이에요. 이 제품은 이미 너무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여러분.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지워지는 건 뭐 당연한 말이고요. 블랙헤드 관리까지 확실하게 해주면서 순하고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요즘 올리브영에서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 기획 세트도 막 빠방 하면서 터트리고 세일도 되게 자주 하고, 특히 저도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 이렇게 또 쟁여왔거든요. 일단 이 넘버즈인 오일은 워낙에 친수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오일이 물과 만났을 때 굉장히 유화가 잘 돼요. 메이크업부터 블랙헤드까지 한 방에 관리해주면서 피부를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설마 아직도 블랙헤드 없앤다고 손으로 짜거나 자극적인 코팩 하시는 거 아니죠? 이제는 코팩 대신 뭐다? 주에 한 번이라도 오일 제품을 써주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 넘버즈인 오일은 따로 관리를 안 해주고 그냥 사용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모공이나 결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안 쓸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수부지 민감성인 저조차도 자극 없이 당김 없이 말끔하게 세안을 하는 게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또 제가 뷰티 유튜버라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는 날이 좀 많잖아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민감성이신 분들 클렌징 오일 한번 잘못 썼다가는 그냥 피부 뒤집어지는 거. 깨끗하게는 씻어내고 싶은데 또 오일을 쓰자니 이게 너무 내 피부에 안 맞아서 또 뒤집어지고, 오일 자체가 무거워서 트러블이 날까 봐 너무 고민이셨던 분들, 바로 이 클렌징 오일이 꾸덕하고 기름진 제형을 싫어하던 분들의 마음까지 돌려버린 그 제품이다 이 말이에요. 넘버즈인 오일은 제형이 가볍고 마무리감도 깔끔해서 피부에 1도 부담을 안 주면서 산뜻하게 딥클렌징이 됩니다. 그리고 저의 메이크업의 필수인 요 마스카라. 대부분 요즘 마스카라가 워터프루프라서 세안이 조금 까다로운데 얘는 그냥 마스카라까지 싹 지워져요. 자, 여러분, 오케이. 이 클렌징 오일 제가 얼마나 좋다고 한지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은 일단 클렌징 제가 세안을 하는 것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마른 손에 오일 적당량을 펌프해서 가장 먼저 이 블랙헤드가 많은 코 부분을 위주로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롤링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가에 아이 메이크업을 지워주는데 이렇게 살살살 녹여가면서 눈가 가까이 롤링을 해도 눈이 시리다거나 뻑뻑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손에 물을 묻혀서 유화작용을 해주는데 이때 메이크업 잔여물과 함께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같은 모공 속 노폐물까지 같이 녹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미온수로 씻어낸 후에 마지막으로 찬물을 사용해서 한 번 더 헹궈주면 더 좋아요. 저는 좀 더 개운한 느낌을 좋아해서 2차 세안까지 같이 해주는 편인데요. 제가 2차 세안으로 사용하는 제품은 넘버즈인 2번 딥클린 생크림 클렌징 폼이에요. 이렇게 1번 오일이랑 2번 폼까지 같이 사용해주면 2배, 3배 더 완벽하게 모공 속 노폐물을 씻어낼 수 있다 보니까 피부가 더 보들 맨들맨들해져서 그런가 뭔가 메이크업이 더 착 달라붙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필수 조합으로 클렌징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나는 만약에 죽었다 깨어나도 오일 제품은 너무 부담스럽고 걱정이 돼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2번 폼 클렌징으로 단독 사용해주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 피부에 남아있는 찌꺼기들은 기름기가 많아서 약산성 폼 하나로는 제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알칼리성 폼클이 필요한데 만약에 시중에 널리고 널린 폼클렌징을 써보셨을 때 좀 피부가 당김이 있고 많이 뻑뻑하다는 느낌을 받으셨던 분들은 아마 이 넘버즈인 폼클렌징으로 정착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세수하고 나면 진짜 깔끔 뽀독뽀독하게 개운한 느낌이 들면서 클렌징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에 뽀독뽀독하다고 해서 건조하고 당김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촉촉하면서 개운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 폼클렌징 크림이 생크림처럼 정말 쫀득쫀득하게 거품이 생기거든요. 그냥 힘없이 축 처지는 비눗방울 같은 <laughs> 그런 거품이 아니라 피부에 롤링을 할수록 풍성하고 쫀쫀하게 살아나는 생크림 거품이에요. 거품망 없이 맨손으로도 이렇게 쫀쫀하게 거품이 잘 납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가볍게 선크림만 바른 날에는 2번 폼클로만 세안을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풀메를 하고 딥클렌징이 필요한 날에는 1차 오일, 2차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특별한 꿀팁 없이 그냥 거품만 내서 사용하면 되는데 노폐물이 쌓인 모공까지 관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앞에서 1차 오일, 2차 폼클렌징으로 블랙헤드와 피지를 싹 다 빼줬다면 마지막으로는 클렌징 잔여물을 닦아내면서 피부 표면에 각질이랑 열려있는 모공을 꼼꼼하게 케어해줄 차례인데요. 번거롭게 필링 젤이나 스크럽을 따로 해줄 필요 없이 요즘에 패드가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말 데일리하게 닥토만 해줘도 메이크업이 안 뜨는 완벽한 피부 컨디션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클렌징의 끝이면서도 스킨케어의 시작으로 넘버즈인 4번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를 사용해주는데요. 힘줄 필요도 없이 쓱 스쳐가는 것만으로도 피부를 깐달걀 마냥 매끄럽게 만들어주니까 결정돈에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우선 패드 자체는 적당히 힘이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그리고 게다가 에센스를 아주 가득 머금고 있어서 완전 보들보들합니다. 저자극 각질 성분과 순면 엠보싱 패드로 남아있는 노폐물이며 솜털까지 부드럽게 정리해주면서 피지가 빠지고 비어있는 모공을 조여주기까지 하니까 피부결을 한층 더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특유의 앰플 마냥 쫀쫀한 에센스 덕분에 수분감이 풀 충전돼서 그런지 이것만 써도 피부가 굉장히 매끈하고 촉촉해져요, 여러분 진짜로. 그래서 저는 이 패드를 세안 후에 토너 대신으로 사용을 해주는 편인데, 근데 이미 이 패드가 수정용으로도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건조해지기 쉬운 환절기나 겨울에 온도가 급격하게 내려가면 이 피부 화장이 엄청 많이 뜨잖아요. 그럴 때 딱 이렇게 한 장씩 휴대용으로 챙기고 다니면서 메이크업 수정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사심을 듬뿍 담은 찐 꾸준템인 이 넘버즈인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넘버즈인이 기초 맛집인 건 이미 많이 알고 계시죠? 저는 이렇게 좋은 제품에 숟가락 하나만 살포시 얹겠습니다. 계속 말하지만 클렌징 단계에서 이 바탕만 잘 만들어놔도 이 피부 표현과 지속력을 짱짱하게 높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 기초공사를 잘하고 건물을 지어야 하듯이 노폐물을 먼저 정리해준 다음에 스킨케어랑 베이스를 차곡차곡 올려야 메이크업이 피부에 착 밀착이 되면서 이 처음에 예쁨 그대로가 쭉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평소에나 특히 이 환절기에 메이크업이 많이 떠서 블랙헤드나 각질이 유난히 많이 보이셨던 분들 꼭 한번 사용해보시고 매끈한 화잘먹 피부 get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모두 10월부터 올리브영에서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데다가 이렇게 기획 세트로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까운 매장 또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러분 저희 다 같이 이렇게 매끈한 화잘먹 피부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